안녕하세요, 범이입니다. 요즘 게임을 잘 못하다가 지금 영상 올리려고 들어가서 한 판 하고 바로 녹음하고 있어요. 지금 이명이 뜨죠? 이거 아마 짝집인 것 같은데 주위 한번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. 네, 짝집에 공군 있죠? 정탐자 받고 원래는 이제 무주열반 저기에 날려놓고 창문 넘어가려고 했는데 <laughs> 버튼이 안 눌려가지고 못 넘어갔어요. 그래서 막 비비고 있었죠. 창틀막이라 그렇게 해놓고 넘어가려고 했어요. 이거는 <laughs> 벽총 쏘셨죠. 이거 피하려고 한 건 맞는데 한 대 때렸고 공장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못 가게 빠르게 날아갑니다. 판자 사이에 두고 계속 약간 심리전이죠. 이쪽으로 가는 척하고 그래도 안 닿네요. <laughs> 이것도 못 맞췄어요. 드디어 잡았고 여기 가까운 곳에 바로 앉혀줄게요. 그리고 저쪽에 슈퍼포탈이 있는 걸 봤으니까 그거 치우러 일단 잠깐 다녀올게요. 그리고 정탐자 하나 봐가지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샤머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나오셔가지고 한 대 때렸어요. 이것도 포워드도 한 대 때려주고 다시 공군 tunneling하러 갑니다. 저는 2층 올라갔으면 어쩌나 하고 막 걱정을 했는데 뭐 2층 올라가진 않으셨어요. 다행히도. 이거는 잡았죠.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. 다행이에요. tunneling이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거든요. 샤먼 한 대 때리고 포워드 한 대 때리고 하느라고 좀 늦어져서 그래도 금방 잡았어요. 이제 올 수 있는 길목에 정탐자 하나 봐가지고 다시 tunneling하러 갑니다. 여기에 레이더 11시 쪽 보시면은 저기 빨간 점이 떴거든요. 그래서 저쪽으로 오는 거 알았는데 이미 너무 가까이 왔죠. 이거 의자 평타도 조금 너무 아쉬웠어요. 의자가 맞을 줄 몰랐어.
포워드 견제 한번 해주고, 주술사님도 견제하려고 하시는 거죠. 포워드를 아예 눕혀놔야겠어요. 이제 공군 다시 앉히러 갑니다. 네, 주술사님이 계속 견제하시죠. 하지만 2층 올라가시니까 그냥 바로 들어줍니다. 2층에선 주술 못 쓰니까. 이제는 포워드 안 쳐줄게요. 저쪽에 앉히러 가고, 근데 이명이 뜨는 걸로 봐서는 아마 주술사님이 계속 쫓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뒤도 안 보고 그냥 갔어요. 무조건. 근처에 오셨죠. 그냥 아무나 눕혀도 돼요. 이제는 굳이 포워드 안 눕히고 운영하면 되는 거라서. 주술사는 일어나는 것도 느리니까 포워드 잡아주죠. 그리고 저는 주술사를 안 칠게요. 안 치고 해독 견제하러 갑니다. 아까 저기 해독기 떨리는 거 봤거든요. 차징해서 한 대. 포탈을 못 만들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 잡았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